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강력한 미사일 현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현무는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탄도미사일로 국방력 강화의 상징입니다. 둘째, 이름인 현무는 동양의 수호신 중 북쪽을 지키는 영무를 뜻합니다. 셋째, 최대 사거리는 모형에 따라 삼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넷째, 현무포는 최대 이 톤에 이르는 탄두를 장착할 수 있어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탄두를 다룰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기존 미사일 대비 정확성이 탁월해 중요한 타격 목표를 정밀하게 노릴 수 있습니다. 여섯째, 지하 벙커 같은 튼튼한 시설도 파괴 가능한 강력한 관통력을 자랑합니다. 일곱째, 한국은 이 미사일로 남북 군사 균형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여덟째, 최근에는 잠수함 발사형 버전도 개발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 가능합니다. 아홉째, 현무는 우리 기술로 제작된 만큼 해외 기술 의존 없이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독립성이 높습니다. 열째, 현무 시리즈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부심으로 미래에도 계속 진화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티엠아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